안녕. 아이 예뻐. <laughs> 하늘 대박. 이쪽으로 가는 길이 원래 순례길인데 거기가 너무 산업지대고 공장지대이기 때문에 가는 길이 짧지만 예쁘지 않아서 우회도로가 있어요. 이쪽으로 가면 1km 정도? 더 긴 대신에 가는 길이 숲길이라서 더 예쁘다고 하네요. 그래서 우리는 우회도로로 갈 겁니다. 엄마 발바닥 어때? 다행이다. 낫고 있는 것 같아? <laughs> 아이고 예뻐라.
안 보이는데 완전 무릎이 이렇게 하는 거
알긴 알아. 아, 내리막길 때 더 심해. 왜냐면은 내리막길에서 새끼발가락을 먼저 닿으면은 거기가 아파서 엄지발가락 먼저 닿으라고. 그래도 확실히 쉬어주는 게 중요하긴 중요한가 봐. 어제 우리 조금 짧게 걷고 일찍 들어와서 쉬니까 조금 회복된 것 같긴 하네. 이제 감기가 문제지만.
공기가 더 많아서 그래.
엄마는 이런 숲길을 좋아해서 그런가 봐. 물 옆에 사람 이렇게 건너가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도 되게 아이디어 좋다. <laughs> 양말을 달랑달랑. 하루 종일 노래 듣고 갔잖아.
어.
그러면 그 중에 몇 프로를 임영웅 노래 들어?
한 6, 70?
70?
6, 70?
6, 70? 그럼 70에 가까운 거네.
아니야, 여행 따위야.
<laughs>
너 찍어?
우리 그림자. 없어졌다. 생겼다. 엄마, 생각해보면 우리가 하루에 지금 막 25km 이렇게 걷는데 마라톤은 42.195km잖아. 그러니까 마라톤 선수들 진짜 대단한 거야. 새삼스럽게 그게 체감이 되네.
계속 뛰면서 또 그러니까.
안녕. 도망가지 마. 무서운가 보다. 어머. <laughs> 미안. 오, 이렇게 해서 우회도로가 끝났습니다. 소감이 어때?
밥을 먹을 수 있겠구나.
<laughs> 우리 아침 메뉴입니다. 엠파냐다랑 무슨 ham and cheese pastry를 시켰는데 커피를 시키니까 공짜로 빵까지 줬어요. 당황스럽네. 아무튼 배고프니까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글맵으로 치잖아.
어,
그럼 차로 막 30분, 20분 이렇게 뜨니까. 근데 우리는 거기를 둘러둘러 가니까 구글맵 치면은 되게 허무해.
어, 몇,
<laughs> 어? <laughs> 99km 남았어. 두 자릿대로 들어왔어.
어,
대박. 근데 저 뒤에 분은 그 무릎도 안 좋아 보이는데 동키 서비스 하는 게 현명할 걸 수도 있어.
엄청,
갈라시아 지방의 맥주랍니다. 오, 시원해. 약간 흑맥주 느낌인데? 흑맥주 먹자. 아, 근데 지금 아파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
와,
짱 맛있지? 입 안 대고 마셨어.
진짜 맛있다. 우리 코로나 아니면 상관없어, 그런.
아, 근데 엄마도 감기라도 걸리면 안 되지. 발가락이 반딱반딱. 발가락에 바세린 바르고 출발. 순례길 자전거로도 할 수 있다, 엄마. 근데 그거는 최소 200.
어, 최소 몇 킬로라는 거는 200km 가야 걱정을 다 할 수 있다는 거야.
아. <laughs> 아, 그늘 시원해. 오늘 진짜 너무 더워요. 히히. 처음 이틀 쨍쨍했을 때 모자를 안 썼더니 두피 그 머리 사이에 가르마 있는데 화상을 입어가지고 이젠 모자 잘 챙겨 쓰고 있습니다. 근데 모자를 챙겨 쓰면 머리에서 열이 안 나가가지고 더 더워요. 살려주세요.
띵동 소리가 아주 요란하구만. 이게 더 싸.
Mira, si quieres una fría.
아, gracias.
맛있다.
어. Hola. 아이고, 힘들어라. 안녕. 일로 와. 일로 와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저 솜방망이. 앉았어. 잉. 그늘이 다가온다. 감사하다. <laughs> 뭐 하는 거지? Hello.
It's typical from here, okay?
아, 오케이.
저 부는 거 보여준다는 거야?
우와. Wow. <laughs> Wow, it's amazing. 여기 내리막 미쳤다. 어떡해.
얼마나 하는 거에 따라서.
20km를 가든 25km를 가든 30km를 가든 마지막 2, 3km가 <laughs> 제일 힘든 것 같아. 이게 다 심리전이라니까. Hello. <laughs> Buen camino.
너무 큰 거 아니야?
여기가 바로 레돈델라라는 마을입니다. 와, 예쁘다, 마을. 우리 알베르게야. 그치. 다른 순례자들이 있어서 귓속말 해야 해요. 그 가방 넣는 락커랑 커튼도 있고 2명 잘 수 있게 되어 있고.
이거 찍어. 이거는 베테랑을 찍어.
<laughs> 엄마가 이제 날 코칭해주는 거야? 레돈델라의 구시가지입니다.
사람 진짜 많다. 자리 없는 거 아니야? 자리 있다. 안에는. 사람들이 역시 테라스를 좋아해.
The typic de Galicia. Was is the Treixadura, is Andras, is Ribeiro.
응?
Vamos ahí.
Gracias.
Si no consumir todo, no problema, no problema.
Ah, más. <laughs> Muchas gracias.
Vale.
이거 진짜 완전 진짜 맛있어요. 완전 맛있어. 이 와인도 진짜 맛있어요.
아, 그러니까 그거 그대로 두고 그지.